번째 이슈입니다. 오늘 두 번째 이슈는요. 아, 이거 제목 안 썼지? 아, 허은아 의원. 국민의힘의 허은아 의원이 내일 탈당해서 개혁신당에 들어간다는 거죠. 뭐 아무도 관심이 없겠지만 <laughs> 저는 이거 하나 좀 지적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허은아 의원 같은 경우 지난 총선에서 미래한국당 그 비례로 들어온 거 아닙니까? 비례 몇 번이었냐? 19번이었어요. 19번. 미래한국당에서 마지막으로 당선된 사람이 허은아예요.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운이 좋은 거지. 그런데 그 이후에 그 비례로 당선됐던 이영 같은 사람들이 장관되면서 비례 그만뒀거든요. 그러면서 노용호가 그걸 승계했고, 그리고 또 누굽니까? 그 조태용 씨가 주미대사로 가면서 비례를 이거 그만두면서 그 최영희 씨가 승계를 했어요. 근데 또 이 방상혁 씨 같은 경우는 그만뒀죠. 방상혁 씨는 비례 22번이었는데 방상혁 같은 경우가 그 대한의사협회에서 엄청나게 밀었어. 대한의사협회에서 자기들 대변하는 국회의원을 누려고 엄청나게 밀어가지고 방상혁이 들어갔는데 22번. 그런데 22번은 본인이 볼 때 아, 이건 당선권 밖이야, 될 수 없어 해갖고 사퇴했어요. 그래서 그러는 바람에 그때 의료계에서 막 분노했죠. 사퇴했다고. 22번. 만약에 사퇴 안 했으면은 요번에 국회의원 되는 거죠. 근데 사퇴하는 바람에 허은아 그만두고 아마 23번 김은희, 야, 28세에 테니스 선수 및 테니스 코치였던 이 김은희 씨가 이 허은아의 비례직을 승계 아마 하게 될 겁니다. 승계하게 될 겁니다. 저는 허은아가 진짜 싫어요. 허은아 진짜 다 아시겠지만 정말 재수없거든요. 허은아 말하는 거 들어보면은 지금은 이미지를 세탁을 많이 했어. 그러니까 이준석 신당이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너무 어이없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또 국민의힘에서 막 윤석열 거의 뭐라고 할까, 그 눈치 보면서 할 말 못하는데 그나마 뭐 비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몇 명 있지 않습니까? 이준석을 필두로 해가지고 뭐 천아용인? 그런 친구들이 방송 나와가지고 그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비판하는 목소리가 있다 보니까 얘네들은 좀 다른가? 다르지 않아요. 특히 허은아 같은 경우는 허은아가 무슨 이미지에 관련된 일을 했잖아요. 초기에 나와갖고 했던 말 들어보세요. 정말 얼마나 어이가 없는지.
그런데 하여간 허은아 같은 경우가 이번에 뭐 이준석과 함께 하면서 그리고 또 당내 비판하는 목소리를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새로운 좀 다른 사람처럼 세탁을 많이 했죠. 많이 했어. 제가 그런데 지금 개혁신당, 그 이준석 신당 관련해가지고 그 칭찬할 만한 게 몇 가지 있어요, 사실. 얘네들이 개혁신당이라고 하면서 굉장히 뭐라고 할까, 개혁신당 만드는 모습이 지저분하면 얼마나 사실은 보기 흉합니까? 가령 류호정 같은 사람들, 류호정 같은 애들은요, 신당 한다고 하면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얼마나 지저분해요. 탈당도 안 하고. 근데 최소한 허은아는 탈당한다는 거죠. 내가 이준석 신당에 참여하기 위해서 국민의힘 의원으로서의 신분을 유지하면서 하는 게 아니고 탈당하겠다 하는 거잖아. 깔끔한 거죠. 이게 깔끔한 거야. 아니 사실은 탈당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건데 지금 류호정 같은 나이도 어리면서 사실은 젊은 청년으로서 간 건데 전혀 그 청년스럽지 않은, 그냥 어떻게 하면 이 기득권을 유지할까, 그것만 아주 그냥 생각하고 있는 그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비교하니까 참신하잖아. 어차피 뭐 국회의원 4개월밖에 안 남았지만 이거 그만두는 거거든요. 사실은 저는 좀 의아했던 게 이준석이 지난 27일 날 탈당하지 않았습니까? 탈당할 때 상계동 갈비집에서 기자회견을 했거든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왜 갈비집이야? 국회에서 해야지. 보통 다 국회에서 해요. 근데 국회에서 회견을 하려면 국회의원이 예약을 잡아줘야 돼. 국회의원이. 그래서 그때 허은아 의원이 기자회견 자리를 잡아주면 기자회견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안 했어. 물론 이준석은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아, 내가 기득권을 내려놓는다고 했는데 현역 의원을 이용해갖고 국회를 쓰는 거는 이건 기득권을 내려놓는 게 아니다라고 뭐 이야기도 하고, 본인이 또 상계동 쪽 이 지역구니까 거기서 했다고 하는데 저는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국민의힘에서 나와가지고 탈당해갖고 새로운 당을 만드는 거야. 새로운 당을 만드는 건데 그걸 국민의힘의 비례의원이 자리를 잡아준다. 그럼 사실 이거는 굉장히 도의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죠. 아마 구설수에 많이 올랐을 거야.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사실은 이건 내가 볼 때 잘한 것 같아요. 지금 와서 보니까 잘한 것 같아. 저도 그 당시에 그래서 허은아는 여기 참여 안 하나? 제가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국민의힘의 비례의원이 그 당을 이제 사실은 나가는 거 아닙니까? 안 좋게. 근데 그런 자리를 만들어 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게 뭐 그렇게 보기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안 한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런 모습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정의당이랑 비교하니까. 그래서 허은아 의원이 내일 나간다는 거, 아예 탈당하고 나간다는 거 아닙니까? 국회의원직 버리고. 아, 이거는 굉장히 괜찮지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류호정이 훨씬 더 하는 태도가 지저분한 거죠. 얘가 지난 31일 날 장르만 여기도 나왔어요. 나와갖고 방송했는데 제가 오늘 봤거든요, 이걸 일부러. 뭐라고 하는지. 근데 보다 꺼버렸어요. 야, 어떻게 이런 게 다 있냐. 어? 아니, 나와가지고 지 당만 욕을 해. 욕을 하는데 여기 있는 그 뭡니까, 진행자들이 왜 탈당 안 하냐. 탈당하고 나가면 될 거 아니냐. 했더니 할 말 뭐냐. 지금 국민의힘은 새로운 정당으로 태어나야 되는데 지금 아니 정의당이 하려는 거는 도로 민노당, 도로 운동권 정당으로 가려고 한다. 막 그러고 있는 거야. 이게 무슨 소리야? 지말로는 정의당이 새로워지려면 도로 민노당이 아니고 새로운 세력과 합쳐갖고 새로운 정당이 돼야 한다는 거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진보를 포기하라는 거죠. 진보가 아니고 뭐 보수건 뭐건 다 합쳐가지고 새로운 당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아, 나 막 본데 짜증이 나더라고요. 내가 원래 진보 정당 활동을 했던 애도 아니고, 네? 정의당에서 비례하기 위해 가지고 정의당에 비례하기 위해서 입당한 지도 얼마 안 된 게 여성이라는 이유로, 청년이라는 이유로 사실은 20이 밖에 있었나? 그랬던 애 아닙니까? 근데 그런 애를 심상정이 끌어들여가지고 끌어당겨가지고 1등 만들어갖고 국회의원 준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게 나와가지고 지금 사실은 우리가 지금은 정의당을 싫어하지만 정의당의 역사가 언제까지 올라갑니까? 저 앞에 80년대 민노당까지 올라가는 거거든요.
권영길이 시작했던. 근데 그 민노당의 역사부터 이 진보 정당의 역사가 벌써 몇 년이야? 40년. 거의 40년 돼가는 이 진보 정당의 역사가 있는데 집 가진 게 뭔데 정의당은 앞으로 이 진보가 아니고 새로운 모습으로 가야 된다고 막 떠들고 있는 거야. 아, 나 장모님이 보고 계셔서 욕을 못하겠네. 아, 지금 욕을 한마디 해야 되는데 우리 장모님이 지금 보고 계실까봐 욕을 못하겠어. 이러면 안 되죠. 아, 정말 사람 같지 않은, 그러니까 사람 같지 않은? 나 방송 보다가 진짜 모니터를 부셔버리려고 그랬어, 내가. 내가 정의당을 싫어하지만 어떻게 저런 게 나와가지고 40년간 유지된 진보정당을 이게 모욕을 하는가. 아, 막 구역질이 나. 얘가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지는 탈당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안 하겠다는 거죠. 정말 나쁜 년이에요, 진짜. 왜냐면 공직선거법에 의하면 지금 허은아가 탈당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비례가 탈당을 하면은 다음 번호가 승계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제한이 있어요. 제한이 뭐냐면 이번 국회가 마지막에 언제냐? 5월 29일이에요. 이번 국회. 지금 국회의원 임기가 5월 29일이에요. 2023년. 그래서 국회의원 임기가 5월 29일까지인데 국회의원 임기 120일 이전에 그만둬야지 비례의원이 승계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120일 남기지 않고 그만두죠? 그럼 국회의원직 하나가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야. 제가 계산해봤어. 5월 29일 120일이 언제냐? 1월 29일이에요. 1월 29일. 그래서 1월 29일 전에 사퇴를 하면 비례가 승계가 되는데 1월 29일 지나고 2월 달에 사퇴하거나 그러죠? 그러면 아예 국회의원 하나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야, 저거는 정말 류호정이 그만두긴 그만둘 거예요. 그만두어야지 선거 나가지. 그렇지 않습니까? 아마 2월 달쯤에 그만두겠지요. 류호정이 5월 달까지 버티는 게 아니죠. 새로운 신당 가갖고 선거운동하고 나 뽑아주세요 할 거 아닙니까? 그럼 언제 그만두느냐? 2월 중순까지 그만둘 건데 그때 그만두면 정의당은 그냥 국회의원 하나가 없어지는 거거든. 아, 물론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다 아, 난 정의당 관계 없어! 마음에 안 들어! 관심 없어! 그래, 저도 관심 없어요. 전 그래서 지금 정의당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정의당 걱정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류호정이라는 인간이 얼마나 악랄한 인간인지, 뭐 청년 여성이라는 이름으로 뭐 새로운 것처럼 얘기하는데 이게 얼마나 악랄한 인간인지 그냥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야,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내가 너무 기가 막힌 거야. 내가 정의당을 싫어하지만 어떻게 저런 게 나와가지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정말 난잡하게 난동을 할 수가 있냐. 아, 너무너무 어이가 없는 거죠, 진짜. 불쾌해요, 불쾌해. 우리 정치에 이런 게 등장했다는 게 아주 불쾌해요. 아, 오늘 이 유튜브 보는데 막 혈압이 올라갖고 꺼버렸어요. 여러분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이게 두 번째 이슈입니다. 네. 그냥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 괜히 허은아 같은 사람들이 어우, 박수를 받는 거야. 야, 훌륭하네. 그냥 훌륭한 게 아니거든요. 너무 당연한 거거든. 당연한 건데 이런 애들이 이렇게 너무 이상한 행동들을 하니까 허은아 같이 너무 당연한 행동을 하는 사람도 박수를 받는 거야. 너무 웃긴 거죠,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이게 오늘 두 번째 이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두 번째 이슈였고요. 세 번째, 네 번째가 이제 오늘 중요한 이슈인데 메인 이슈 들어가기 전에 뭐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착한 보험 클리닉 010-7612-3303 전화하셔가지고 여러분 착한 보험 클리닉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착한 보험 클리닉은 보험회사 아니고요. 보험 컨설팅 회사입니다. 전화하시면 여러분 댁까지 딱 와서 온 가족의 보험 증서를 딱 분석해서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고, 사실은 막 돈이 양쪽으로 나가는데 보장은 겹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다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상담 받아보시면 아마 온 가족들 보험비 절감하는데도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착한 보험 클리닉 010-7612-3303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신중기 님이 정영진 매불쇼로 복귀 빨리 하라고 하십니다. 제가 그래 궁금한 게 정영진하고 최욱하고 싸웠나? 그건 안 나오던데? 근데 왜 복귀를 안 하지? 저는 정영진이 매불쇼에 안 나오길래 안 나올 때 눈이 좀 아파가지고 몸이 안 좋아갖고 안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부터 JTBC 가서 진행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싸웠나? <laughs> 근데 뭐 특별한 얘기는 없더라고요, 그렇게.
어떻게 된 거지? 저는 요새 방송 보니까 어우, 매불쇼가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다른 방송도 방송인데 요새는 제가 볼 때 매불쇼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정치 이슈를 그렇게 유쾌하게 <laughs> 유쾌하게 우선 유쾌하게 막 풀잖아요. 근데 또 전문가들을 데리고 와서 굉장히 깊이도 있으면서 또 최욱이 대단한 것 같아. 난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그 진행자는 제가 봤을 때 최욱 같아. 너무 잘하는 것 같아. 그래서 매불쇼 보면서 제가 매일매일 놀랍니다. 최욱은 정말 짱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